이십일일 금요일은 아침에는 다소 춥고 낮에는 비교적 포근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이라는 기상청의 예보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환원이 자식에게 주겠다는 집값 추가 상승 기대감에 매매 대신 증여 쪽으로 고민하고 있다는 뉴스를 전달합니다. 집값이 계속 오르면서 하루라도 빨리 자식에게 넘겨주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집주인들의 문의가 많다고 합니다. 지난 이십일 강남구 대치동 대장주로 통하는 래미안 대치 팰리스 단지 내 한 공인중개업소 대표는 시간이 지날수록 집값이 더 오르고 덩달아 증여세와 세금 부담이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집주인들이 매매 대신 증여를 고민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이 관계자는 집값이 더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고 현금보다 자시, 자산을 증여하는 게 미래의 가치를 확보하는 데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며 매매 대신 자녀에게 미리 집을 넘기는 증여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정부의 잇단 부동산 규제로 주택매매 시장이 얼어붙은 가운데 매매 대신 증여를 택하는 자산가들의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집값이 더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매매 대신 증여를 택하는 흐름이 뚜렷해지는 양상이고, 게다가 정부의 세금 부담 강화 기조로 집을 팔지 않고 버티기에 나서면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 등 보유세 부담이 크고 집을 팔자니 양도소득세가 부담되면서 매매 대신 부의 대물림이 활발해진다고 하네요. 부동산 시장에선 정부의 부동산 세제 개편 방침에 따라 다주택자 양도세중과 유예가 내년 오월에 끝날 것으로 전망되면서 세금을 내는 이들보다 증여세를 내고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자산가들이 많아질 것으로 전망되며 또 집값이 더 오르기 전에 증여하는 게 다주택자 종부세 중과세율을 피하고 양도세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권대중 한성대 일반대학원 경제부동산학과 교수는 만성적인 주택공급 부족 우려와 정부의 잇단 규제 대책으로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집값을 끌어올리고 상급지 안으로 앞으로 집값이 더 오를 것으로 기대하는 분위기가 있다며 정부의 부동산 세제 개편 예고에 차라리 싼 가격에 자녀의 세대에게 아파트를 팔고 증여세를 내는 게 돈을 아낄 수 있다고 판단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고 설명했다는 뉴스를 케이비씨 코리아 복음방송에서 보내드렸습니다.